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입니다. <clears throat> 어, 비유를 하나 더 말씀해 주시는데 어, 이 비유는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포도원 주인이 어, 농부들한테, 그러니까 소작농, 소작농이죠. 소작 농부. 그리고 이제 포도원 주인은 지주죠. 지주. 그러니까 포도원 음, 지주가 소작 농부들한테 아, 이 포도원을 맡기고 타국으로 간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비유가 늘 그렇지만 이 비유도 정말로 있을 수 있을 만한, 이 당시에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어, 음, 아, 이때 예, 포도원 주인이 어, 이 포도원을 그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어떤 걸 보면 알 수 있냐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이제 짐승으로부터 보호하는 거죠. 집 자는 틀도 그 안에 만들고 망대도 짓고 어, 이제 뭐 외부의 어떤 뭐 도둑들이나 예, 산짐승들을 감시하는 망대죠. 이런 것까지 지어 놓은 걸 보니까 이 포도원 주인이 이 포도원에 대한 애착이 아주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것들을 다 지어 놓았다는 것은 어, 포도원 주인이 소작농들이 포도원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어, 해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제공을 해줬어요. 모든 환경들을 다. 그렇게 아주 좋은 최적의 환경들을 제공을 하, 해준 겁니다. 소작농들은 오직 포도원을 관리하고 아, 농사를 잘 짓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어, 모든 것을 다, 아, 그 환경들을 다 제공을 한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타국으로 간 거죠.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로 보내니, 아, 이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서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아, 쳤다는 상황이 나오는데, 음, 일단 우리가 이 당시에 어, 실제로 이렇게 포도원 지주가 포, 그 소작농들한테 포도원을 맡기고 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어, 이 상황을 좀 더 당시 상황에 비추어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일단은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아주 잘 갖고 놓고, 그리고 포도원 이제 앞으로 포도원을 돌볼 이 소작 농부들이 그냥 농업에만 잘 집중하고 포도, 포도를 잘 가꾸는 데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제공하고 그리고 갔습니다.
아, 근데 이 포도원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바로 포도를 수확할 수 있는 게 아니었대요. 상품 가치가 있는 포도가 열, 포도 열매를 이제 맺으려면은 적어도 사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다고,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 년째 됐을 때 드디어 상품 가치가 있을 만한 포도를 수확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포도원 주인 입장에서는 사 년 동안은 온전히 그냥 투자하는 거예요. 수입 없이 오직 투자를 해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그 이 소작농들도 포도, 포도원을 잘 가꾸는데 어, 수확이 없으니까 어, 이 주인도 그 이제 수확이 없으니까 어, 이 소작농들에게 어, 이들이 에, 받는 이제 월급 같은 것들도 이 포도원 주인이 다 그냥 다 주는 거예요. 그냥 투자의 개념으로 다 주는 거죠. 다 주고 사 년 동안은 아, 오직 이 포도원이 상품 가치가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소작농들의 어떤 생계까지 전부 다, 다 투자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를 거둘 때가 가까이 우매한 거 보니까 이제 그 오 년째가 된 겁니다. 오 년째가 돼서 이제 드디어 상품 가치가 있는 그런 열매를 맺을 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간 겁니다. 그 열매를 거두러 이제 간 겁니다. 이제 거둬서 이제 팔아서 수익을 내려고 주인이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근데 이 소작농들이 어, 이 열매를 받으려고 온 이 종들을 잡아서 때리고 죽이고 했습니다. 아, 이들은 왜 그랬는가? 왜 이들은 이렇게 악한 짓을 하는가? 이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소작농들이 이렇게 악한 짓을 하는 이유는 이 당시 법이 그랬어요. 법이 어떤 법이 있었냐면은 삼 년 동안 이 지주에게 어, 아무 연락이 없으면은 아무 연락이 없으면은 어, 이 포도원은 이 소작농들의 소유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삼 년간 아무 연락이 없으면은 어, 이 포도원은 어, 자연스럽게 소작농의 소유가 될 수 있는 그런 유대인의 법이 어, 있었어요. 아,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농부들이 왜 주인으로부터 온 주인이 보낸 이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한 것이었겠어요? 어, 결국은 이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삼십팔 절에 그렇게 나오죠. 어, 상속자 죽이고 그 유산을 차지하자 이렇게 나오죠. 결국은 이 포도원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고 불법을 행하는, 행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법을 좀 악용해서 그랬던 것이죠. 아, 어, 그렇게 어, 아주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뭐 심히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기도 하고 또 종을 또 보냈는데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다고 돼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그 이 열매를 거두는 일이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어, 처음보다 더 많은 종들을 보냈습니다. 어, 그런데도 이제 또 때리고 죽이고 하니까 그 다음에 아들을 보냈습니다. 이 아들을 보니까 이 소작농들이 어, 이 아들은 상속자니까 아, 이 아들마저 죽이면은 아, 진짜 이제 이 포도원이 우리의 차지가 된다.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가진 것이죠. 그리고 어, 포도원 밖에서 내쫓아서 죽였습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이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음, 일단은 여러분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포도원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어, 이 유대인들에게 맡겨주신 영적인 기업, 이 이스라엘 가나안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종들은 하나님께서 이 유대 땅에 이스라엘에 계속해서 어, 보내셨던 자들, 즉 선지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업 가운데 살면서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돌로 치고 죽이고 그랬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종들을 계속 보냈습니다. 어, 일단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상황이 어땠을까요? 이 포도원 주인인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열매였습니다. 열매를 기대하셨어요. 그런데 너무 무리하게 열매를 기대하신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 포도원의 환경을 너무나 잘 만들어줬습니다. 망대도 설치하고 울타리도 설치해주고 어, 그 집 자는 틀도 설치해주고 다 했던 겁니다. 오직 농부들이 어, 이 포도원을 돌보는 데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다 갖추어 주었습니다. 이건 뭘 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열매를 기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대하는 것은 너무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 비유를 보세요. 포도원 주인이 소작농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너무 무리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마땅히 기대할 것을 기대하는 것이고요. 사실 그 이상도 기대할 수 있을 만큼 환경도 너무나 잘 만들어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그걸 봐도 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셨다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고 어, 그 아주 이제 풍성하게 먹이시고 그리고 강력한 힘도 주셨었잖아요. 어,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사장 나라가 되라고, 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빛을 선전하라고 그렇게 이스라엘에게 어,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열매를 예, 맺기는커녕 어, 이 열매를 기대하면서 오는 선지자들을 모두 다 잡아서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오는 선지자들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요? 왔겠어요? 하나, 주인께서 여전히 그 열매를 기다리신다. 근데 너네들 이렇게 어, 어, 주인이 보낸 종인 우리를 자꾸 이렇게 붙, 붙잡고 핍박하고 죽이고 당신들 그러면 안 된다 라고 계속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어, 그런데도 어, 이 소작농, 이 유대인들은 죽였습니다. 이 소작농들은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인 지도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선지자들을 잡아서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열매를 기대하셨는데 그 열매는커녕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선지자들도 잡아서 죽이고 핍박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작농들은 왜 그랬을까요? 결국은 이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국은 어, 하나님을 떠나고 이 교만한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고 하는 거예요. 주인이 된다는 게 그거잖아요. 주인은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 자신들이 왕이 되길 원했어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자기가 왕이 되려면 그 위에 왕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렇게 떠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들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율법의 근본 정신들을 다 잃어버렸고 결국은 자기들이 주인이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상속자가 오셨는데, 아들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들이 왕이 되고 그렇게 살고 싶었던 그 마음 때문에, 그 죄 때문에 결국은 그 아들까지 죽이게 되는 것이죠. 아, 이들이 주인이 되길 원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되길 원했어요. 이것은 주인이 원했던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주인이 원했던 열매는 주인의 말에 순종함으로 포도원을 잘 가꿔서 나오는 열매를 주인은 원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아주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미 묵상하시면서 적용을 하셨겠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도 열매를 기대하지 않으실까요? 진짜 이 마태복음만 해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기대하신다는 이 장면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너무 많이 나와요. 얼마 전에도 우리가 무화과 나무 봤잖아요. 무화과 나무의 저주. 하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실 때도 어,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이 열매였습니다. 그리고 이 마태복음 초기에 그 들포도 비유도 나오잖아요. 그 들포도 비유도 사실 이 비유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고급 나무를 심고 잘 가꾸고 어, 거기도 이제 그 망대를 세우고 이 집자는 틀을 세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었어요. 근데 이게 어찌 된 것이냐. 어? 포도를 맺긴 맺었는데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미냐. 이런 말씀을 마태복음인가요? 마태복음 아니었나? 갑자기 헷갈리네요. 이 들포도 비유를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뭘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뭘까요? 이게 어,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무엇이라 생각하든 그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열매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열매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의 근본 정, 정신이었고 지금까지 우리에게 내려오는 것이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지정의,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그리고 진심으로, 감정적으로, 진, 진심으로, 아, 그리고 의, 행동으로, 행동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을 일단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인격적인 어, 동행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정말 전인격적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그냥 예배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그것은 정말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심지어 예수님께서 어, 있었던 이때 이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도 그 정도는 다 했어요. 그 정도는 다 하고 그 이상을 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근데 그게 아무 소용이 없었죠. 왜냐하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동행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우리 신앙생활이 정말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동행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정의로 우리가 하나님 아는 것, 성경을 계속 알아가려고 하냐, 하냐는 것이죠. 지식적으로. 지식적으로 계속 <laughs> 알아가려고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진심으로 이 신앙생활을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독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진심으로 믿냐라는 거예요. 진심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냐는 거예요. 아니면 말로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의지적으로 실제로 행동을 하느냐는 거예요. 행동을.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이웃을 사랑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고 할 때, 어, 결국은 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할 때 다른 사람 상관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든 뭐 난 상관없어요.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교회 가서 나 혼자 예배드리고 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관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진짜 내 옆에 교회에서 같이 예배드리는 사람들, 청년부면 청년부 공동체 다른 청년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들과 함께 깊이 있는 영적인 교제, 믿음 안에서 교제 나누고 공동체로 이루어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교회, 교회 공동체성, 공동체 활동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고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삶의 열매를 맺는다면 결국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니까요. 제자를 삼는 것은 한 영혼을 영적으로 책임을 지는 거예요. 뭐 그냥 무슨 과외 선생님처럼 교재 펼쳐놓고 진도 나가는 그게 아니에요. 한 영혼을 책임지는 마음으로 그의 경건생활 점검해주고 그의 뭐 다른 어, 어, 어려운 부분들 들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책임감을 느끼고 어, 그에게 훈계도 해주고 바로 잡아주고 격려도 해주고 함께 친밀한 시간도 가져. 이게 바로 제자화입니다. 이게 제자화거든요. 그리고 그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어, 너도야, 너도 이런 삶을 살아야 돼. 재생산을 부탁하는 거. 이게 제자화거든요. 이게 누군가 특정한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라는 거예요. 이게 포도원 주인이 소작농들에게 기대했던 그 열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열매를 맺고 있냐고요. 아니면은 우리, 우리도 혹시 이 소작농들처럼 열매를 기대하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사람들이 아, 열매를 좀 보자 그랬더니 다 무시해버리고 그 사람들 얘기 다 <laughs> 무시해버리고. 물론 지금 이 시대는 선지자 없습니다. 선지자 절대 아닙니다. 목사님들 선지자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목사님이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뭐 저는 여기에 대해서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 저잖아요. 제가 어 하나님이 보내신 종처럼 그 여러분들한테 가서 야, 여러분, 어, 여러분 열매 그동안 맺으셨죠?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맨날 전도하고 제자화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생각해요? 어, 열매가 없습니다. 근데 열매가 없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요. 어, 그리고 막 제가 계속 그렇게 얘기하면은 전도 제자와 얘기하면 싫어합니다. 또 그 얘기한다고 싫어합니다. 예, 물론 저를 죽이진 않죠. <laughs> 저를 죽이진 않지만 결국은 열매를 내놓지 않, 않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는 왜 계속 열매를 내놓지 않, 않나요? 아니, 그러니까 잠깐은 안 내놓을 수 있어요. 아, 뭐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삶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맺는 열매들, 공동체 생활, 복음을 전하고 누군가를 영적으로 책임지며 제자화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것은 결국 뭘 얘기하는 겁니까? 내가 주인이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떤 핑계가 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뭐 야근을 하고 뭐 아무리 그래도 결국은 결국은 열매를 맺지 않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여러분? 결국 그 얘기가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주일날 예배 안 빠지고 가도, 아무리 뭐 무슨 예? 교회 봉사활동을 해도 어, 그래도 어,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뭐 어, 그래서 결국은 어, 예수님께서 그 이, 어, 이후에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어, 사십이 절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건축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유대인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건축자들이에요. 유대인들, 나쁜 사람들이죠. 유대인, 유대인 지도자들이 건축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이제 자기들이 건축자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는 건축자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건축자들이 돌을 버려버렸는데 이 돌이 어떤 돌입니까? 바로 예수님이라는 돌이에요. 예수님을 버려버렸어요. 쓸모없다고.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거죠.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어요. 우리도 이럴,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예수님께서 그 버림받은 돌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돌이죠. 어, 집의 기초가 되기도 하고 집의 다른 부분들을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기초가 되어 교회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그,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사이를 연결시켜 줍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것입니다. 어, 사십삼, 사십삼 절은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것은 이제 너희는 빼앗기고 유대인들이 이제 빼앗기게 될 것이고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그러니까 결국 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흘러갈 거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진 자는 깨지겠고 이 돌 위에 사람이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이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잖아요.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 돌이 이 사람 위에 떨어지는 이런 케이스. 이 둘 다 유대인들인데 돌 위에 떨어지는 자들은 예수님을 봤는데 무시한 사람이고, 어, 돌, 돌을 맞는 사람은 이제 유대 지도자들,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핍박하고 죽였던 그 사람들을 얘기하고 어, 있습니다. 대대사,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이 이 비유를 듣고 자기를 가리켜 말씀하신 걸 알아요. 이 말씀을 이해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 다 뭔지 알죠? 이 포도원 비유가 다 뭔 줄 알아요. 뭔 줄 아는데도 열매를 맺는 삶을 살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사람들과 다른 게 뭘까요? 우리도 열매를 안 맺고 이 사람들도 열매를 안 맺는데 그럼 우린 예수님을 죽이지 않으니까 이 사람들보다 더, 더 나은 걸까요? 예수님을 어떻게 죽여요? 예수님이 <laughs> 지금 성육신하에 계신 게 아닌데 예수님 어떻게 죽입니까? 예? 우리가 이 사람들보다 나은 게 뭘까요? 그러니까 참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참 무섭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정말 악한 세대라는 게, 어, 우리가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처음부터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우리의 영적 기준이 굉장히 하향 평준화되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다 같이 치우쳐서 어리석어졌어요. 우리의 영적 기준이 다 같이 하향 평준화됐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정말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지식적으로 알아야 되, 되고 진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헌신해야 돼요. 공동체를 중요하게 여기고 시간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는 이 일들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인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뭔가 바쁘고 바쁜 일이 있으면은 안 해도 되는 일처럼, 약간 정말 힘들면 안 할, 안 할, 못하게 될 때도 있죠. 근데 지속적으로 그런 어, 열매 맺는 삶을 살지 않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게 괜찮은 게 돼버렸어요. 예, 정말 그러면 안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뭐랄까요. 아, 저도 맨날 이렇게 심각한 얘기 하고 싶지 않은데, 어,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어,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볼 수밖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